현재 시간 오후 다섯 시고요. 한 삼, 사십 분이면 해가 넘어갈 듯 싶습니다. 기다리는이요, 저번에 곰이랑 같이 가서 인니붕어님이랑 같이 가서 먹었던 중국집이 일 점 칠 킬로미터네요. 어, 먹을만 했거든요. 그래서 저녁을 아예 먹고 들어오겠습니다. 동화면에 있는 동화 옛날 짜장이고요. 저번에 왔을 때 우동이 있어서 얼마나 반갑던지 맛도 괜찮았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맛있게 먹고 복수전 꼭 성공하겠습니다. 어우, 너무 배가 부릅니다. 진짜 조금만 있으면 해 넘어가겠어요. 혹시 모르니까 유속이 심할지도 모르니까요. 한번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유속은 없는 것 같고요. 수심은 상당히 괜찮은데요. 일 미터 한 오십 정도? 어디 여기도? 네, 일 미터 한 오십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일단 짐부터 좀 내려놓고 한 여섯 시 반부터나 그때나 좀 대편성 시작하겠습니다. 용광방 대장발판 크랭크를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앞으로 뺐습니다. 아, 역시 짱짱해. 오늘 뜰채질 세 번만 하자. 세 번만. 세 마리. 아, 그때 보니까 아, 밤 늦게 나오던데. 아침하고 저녁에도 나와줘야 될 텐데. 동화천은 특이하게도요, 상류가 훨씬 더 구간이 넓습니다. 갈수록 좁아져서 저 끝에는 황룡강하고 만납니다. 글루텐을 하나하나 달면서 지금 대편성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미끼는요, 일성사 옥딸기 글루텐에다가 옥수수소분 글루텐을 일 대 일로 배합했습니다. 원래는 옥무침 옥수수를 섞으려고 그랬는데 잘못 뺐어요. 붓다 보니까 어라? 그래서 그냥 일 대 일로 어, 혼합을 했고요. 자, 새우조래기 요거 남은 거 다 뿌려주겠습니다. 오늘 오랜만에 조조맥스 육 점 사 칸도 꺼냈습니다. 육사 칸에서 한 마리 나와버리자. 그때 곰이 삼십팔 점 몇 잡았나? 아이, 더 큰 놈은 욕심일라나. 좋았어. 딱 맞췄네. 인사드리겠습니다. 사짝분입니다. 어, 지난주에요, 저쪽에서 붕어 잡는 곰 인니 붕어님하고 맞은편에서는 제가 일 박을 같이 했는데요. 저만 꽝 쳤습니다. 아, 이곳은 장성의 동화천이고요. 지난번에 일 박의 꽝을 오늘 짬낚으로 좀 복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시작하겠습니다.
어, 벌써 모기를 겁나 물렸습니다. 일단 대편성은요, 짧게는 삼 점 사 칸부터 길게는 육 점 사 칸까지 일곱 대 편성을 했고요. 일곱 대 모두 수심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 점 오 미터로 일정합니다. 밑밥도 아까 듬뿍 뿌려줬고요. 실은 아까 멘트를 다 했었는데요, 지금 봤더니 마이크가 꺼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부랴부랴 다시 하고 있습니다. 현재 시간 일곱 시 이십 분이고요. 조금 있으면 이제 케미하고 전자찌 불을 밝힐 텐데요. 자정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파이팅! 와, 배 보십시오. 아직도 배가 안 꺼졌습니다. 배 터질 것 같습니다. 어, 거기 중국집 장사 잘 하시는데요. 저를 기억을 하시더라고요. 어, 저번에는 하얀 옷 입으셨는데 오늘은 검은 옷 입으셨네요. 그러시면서 꽃배기로 주신 것 같아요. 맛도 좋습니다, 거기.
오늘도 터집니다. 네 경기 연속 홈런, 시즌 십오 홈런입니다.
자, 이렇게 되면 이 홈런으로 어, 홈런 단독 삼 위로 일 위로 올라섭니다. 우와, 드디어 나왔다. 아, 잠시 하도 입질이 없어서. 자, 줄을 쫙 올렸네요. 하, 현재 시간 열 시 반이고요. 야구 하이라이트 보고 있었습니다. 에이, 집중했어야 되는데. 사이즈는 여덟 시 후반? 아홉 시 가까이 되겠는데. 아, 정신 차려야겠다. 죄송합니다. 집중하겠습니다. 자, 여덟 시 후반 정도 되겠어요. 가라. 한 십 분 전에 담양 한방터에 있는 아시는 형님하고 통화를 했거든요. 근데 제가 하고 싶어 하던 자리가 비어있다고 <laughs> 저보고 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삼십 분만 더 해보고 결정하겠습니다 했는데 그 사이에 붕어 나왔으니까 여기서 해야죠. 오케이. 와, 와, 이 물건이다. 와, 버틴 거 봐라. 와, 자정이 다 돼가니까 괜찮은 녀석이 나오네요.
저 여기서 일 박 할랍니다. 그래도 마음을 먹고 있었거든요. 자, 자, 성공했습니다. 자, 이 녀석은 대물조선범 삼 점 팔 칸에서 나왔습니다. 크기는 월척은 넘어 보입니다. 어, 이 녀석은 돌붕어네요. 비늘이 상당히 거칩니다. 자, 어디 보자. 삼십삼이 조금 더 되네요. 삼십삼, 삼십삼이 조금 더 됩니다. 낮에 보셨듯이요, 물이 완전 시뻘건 황토물이라 좀 걱정을 했습니다. 노는 녀석도 한 마리도 없고, 그래도 새벽장을 보자 어, 계속 좀 생각을 했었거든요. 너무 아쉬워서. 그래서 지금 딱 자정쯤 되니까 아, 한 마리가 나와줬습니다. 그리고 아까 아홉 시경에요. 어, 제 우측으로 한 분이 들어오셨는데 한 분인 줄 알았더니 두 분이 들어오셨네요. 아, 여덟 대씩, 일곱, 여덟 대씩 지금 사이좋게 편성하시고 낚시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못해도 아까 삼십삼? 그만한 녀석들 두 마리는 더 잡아야 완벽한 복수전이 될 텐데, 전자찌가 쫙 올라왔으면 좋겠네. 자, 현재 시간 한 시 됐습니다. 저 뛰는 녀석들이 좀 생기긴 생겼는데 물소리가 너무 큰 것이 잉어들 같아요. 개 잉어들은 <laughs> 가고 붕어들이 와라. 아이 참, 무슨 소린가 했더니 이놈 고양이 두 마리가 제 차 밑에서 싸우고 있었네요. 자, 이제 한 시 사십일 분, 두 시 되면 한 마리 나올 것 같습니다. 다섯 시 십 분이 됐습니다. 아이고, 밤새 뭐 약한 바람이지만요, 굉장히 차가웠거든요. 그래서 좀 추웠습니다. 옷을 좀 벗, 벗을까? 이제, 이제 조금 더워지네요. 다시.
여섯 치, 여섯 치.
다섯 치, 여섯 치요?
<laughs> 삼십사짜리 하나 잡고.
아, 삼십사 하나 잡으셨네요, 그래도.
그때 지금 낚싯대 채똥만 채, 채는 허리, 처박혀서 풀어져갖고 잘 꺾어갖고 저 지금 처박혔고 있어.
아, 아, 초리대 하나 부러져갖고 처박혀 있어요? 거의 날새신 것 같던데.
예.
그러셨죠? 예. 아, 그래도 삼십사 한 마리 나왔네요. 예.
그죠. 아이, 지금 다섯 치, 여섯 치.
다섯 치, 여섯 치, 여기가. <laughs> 아이고. 아침에 또 나올 겁니다, 아마. 예.
이게 지금 나올 줄 알았는데, 일찍 일찍 갖다 놔.
그렇지, 그렇지. 사팔. 와, 다 블루길이네. 속았다, 속아. 블루길도 찌까내갖고 이런 것들이 계속 건드렸구나. 시기가 시기인 것도 있지만, 아, 요즘 낚시가요, 꽝은 아니고, 하, 참 애매해요. 시원시원하게 한번 터져줄 때도 됐는데 뭐 노력을 안 한 것도 아니고. 자, 아, 여기서 끝나버리네. 블루길이 쬐깐한 가다냐. 아이고, 어렵게 살림망을 폈는데 어젯밤에 괜히 폈나보다. 아휴, 내려온 김에 쓰레기 좀 줍고. 아, 저 종이컵 못 줍겠는데요. <laughs> 경사가 너무 심해서 이거 몇 개만 앞에 있는 것만 좀 줍겠습니다. 보내주고 살림망 말려야 되겠습니다. 주워볼까? 어자, 어여여여, 미끄러지면 빠진다. 아이고, 여기까지만. 자, 올라가자. 우. 아, 너라도 나와줘서 정말 고맙다. 조금만 내려가서 던져야 되겠습니다. 자, 보내주겠습니다. 잘 가라.
아이고. 어, 선배님들께 죄송하지만요, 저도 <laughs> 나이를 이제 먹었나 봅니다. 일 박 거의 날새기 했더니 온몸이 쑤시고 뼈 마디마디가 <laughs> 완벽한 복수를 꿈꾸며 낚시를 했는데 결과는 살짝 애매모호 그냥 미적지근합니다. 제가 아홉 시 됐고요. 집에 가라고 살치들이 귀찮게 하고 바람도 슬슬 불어오고요. 구름에 가렸던 해도 이제 비치고 있습니다. 여름철 건강 유의하시고요. 항상 즐거운 낚시여행 되십시오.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